외쳐라. 우리는 승리의 순간을 꿈꾸며 뜨겁게, 바로 여기 우리의 심장이 뛰는 곳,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강하게 모두가 하나 되어 멈추지 않는다.
두산베어스 매너 체인지입니다. 피처 박신재.
최강 삼성 라이온 승리하라 라이온, 푸른 새 시대를 만들어 나가자. 최강 삼성 라이온 승리하라 라이온, 바로 지금 여기서 시작되리라. 최강 삼성 라이온 승리하라 라이온, 푸른 새 시대를 만들어 나가자. 최강 삼성 라이온 승리하라 라이온, 바로 지금 여기서 시작되리라. 바로 지금 여기서 시작되리라.
칠 회 말 삼성 라이온즈 공격 일 번 타자 쇼스탑 이재현.
이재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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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현. 삼성의 이재현 빼빼빼빼빼 안타 빼빼 홈런 빼빼 안타 빼빼.
이재현 홈런. 이재현 홈런. 이재현 홈런. 빠바바 일 번 타자 홈런. 홈런. 기다리고 있는데 나올 때가 됐는데 기다리고 있어요. 호 짜자자 짜자자 짜자자. 이재현. 삼성의 이재현 빼빼빼빼빼 마타 빼빼. 삼성의 이재현 빼빼빼빼빼 홈런 빼빼. 이재현 빼빼빼빼빼 안타 빼빼. 홈런 빼빼. 이재현 홈런. 이재현 홈런. 이재현 홈런. 오케이 오케이 걸어 걸어 걸어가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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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오케이 오케이.
이번 타자 라이트필더 김성윤.
김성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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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성유. 바라바라바라바. 더 멀리 더 빨리.
이제 아이고야, 이제한은 교체는 불렸네. 유격수 고래가 없는데. 아까 주시. 양덕인으로 바꾸면 될 텐데.
재현, 이재현, 이재현. 더 멀리 더 빨리 치고 달려. 오, 더 멀리 더 빨리 치고 달려라. 최강 삼성 김성윤. 오, 최강 삼성 김성윤, 넌 할 수 있어.
다음 지명 타자 구자욱.
치면서 승리를 위한 뜨거운 열정으로 다시 깨어나 다 함께 달려가자. 승리를 위하여 우리는 승리의 최강 삼성 라이온 울려 퍼져라. 승리를 위한 노래, 우리는 승리의 최강 삼성 라이온, 최강 삼성 라이온즈. 우리는
두산베어스 양팀 선발 투수 이영호.
승리의 최강 삼성 라이온 울려 퍼져라. 승리를 위한 노래, 우리는 승리의 최강 삼성 라이온, 최강 삼성 라이온즈. 우리는
삼 번 지명타자 구자욱.
우기 우기가 왔어 빼베 우기 우기가 왔어 빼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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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날아간다. 차차 우기 타우가 담장 넘어간다. 차차 우기 타우가 좌측 담장 우측 담장 담장 넘어간다. 차차 우기 타우가 최강 삼성 구장 치고 달려 구장 시원하게 한방. 최강 삼성 구장 치고 달려 구장 시원하게 한방. 서 오 삼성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사 번 타자 포스트 베이스맨 이하진.
삼성 오 삼성 오 삼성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사 번 이성윤입니다.
최강 삼성 승리를 위해 두 손 모아 하나 되어 승리하리라. 최강 삼성.
오 번 타자 대타 전병우.
어, 경배 쉽지는 않겠지. 너는 선악해진 세상이라 손쉽게 다가오는 강하고도 흥미로운 공간이야.
피자 바뀐다.
승
두산베어스 멤버 체인지입니다. 타자 최원준.
뛰어라 뛰어라 승리와 함께 달려가리라. 멀리만 쳐라, 멀리만.
좋은 선택일까?
최강 삼성.
최강 삼성
그렇지? 기아스도 느리고 이상규도 와 엄청 빠른.
최강 삼성 최강 삼성 이겨라. 최강 삼성 이겨라. 오, 최강 삼성 이겨라. 최강 삼성 이겨라. 오,
오 번 타자 대타 전병우.
오, 타자 홈런 홈런. 안타를 홈런을 날려라 승리를 향해. 삼성의 전병우 전병 삼성 전병우 안타를 홈런을 날려라 승리를 향해.
오 번 타자 일번 투수 이성규.
전병우 전병우 삼성 전병우 안타를 홈런을 날려라 승리를 향해. 전병우 전병우 삼성 전병우 승리를 향해. 오 삼성 이성규 최강 삼성 승리에 날려라 삼성 성 이성규 삼성 이성규 최강 삼성 승리에 날려라 삼성 이성규. 아파트 출마한대.
날려라 삼성 이성규, 삼성 이성규, 최강 삼성 승리 위해 날려라 삼성 이성규, 삼성 이성규, 삼성 이성규, 최강 삼성 승리 위해 날려라 삼성 이성규.
일 팔 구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기다리고 있는데 나올 때가 됐는데 기다리고 있어요. 홈런.
말로.
헐.
아, 파울이다. 아, 아쉽다. 잘 쳤는데.
빠빠빠빠빠빠빠빠.
세 번 타자 세컨 베이스맨 류지현.
유류 유지하고 어어어 날려버려 어어어 시원한 하게 류지혁 워어어어 삼성 류지혁 최강 삼성 승리를 위해 유지 류지혁 워어어어 날려버려 어어 화끈하게 류 워어어 최강 삼성 류지혁 안타 류지혁 안타 류지혁 안타
이대호 파울볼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안타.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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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탁 돌리고 탁 돌리고 탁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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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간다.
나이스! 아, 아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와, 잘 쳤는데, 아쉽다.
팔 번 타자 캐쳐 강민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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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에 반해서 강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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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호호호, 민호, 민호, 빠라바빠빠바빠빠빠, 삼성 강민호, 오 강민호, 삼성 강민호, 오 강민호, 삼성 강민호, 오 강민호, 오 강민호, 강민호, 삼성 오 강민호, 강민호 홈런! 강민호 홈런! 강민호 홈런!
이거 치면서 한 점만 딱 더 넣으면
넘겨봐. 우리들의 함성 울려 퍼져라. 최강 삼성 라이온즈 승리를 위하여 우리들의 함성 울려 퍼진다. 최강 삼성 라이온즈 승리하리라. 아, 오늘의 승리는 누구?
삼성 라이온즈 멤버 체인지입니다. 피처 이승현, 세컨 베이스맨 양동근, 서드 베이스맨 전병우.
우리들의 함성 울려 퍼진다. 최강 삼성 승리를 위하여 울려 퍼져 우리의 함성. 차올라도 한 번쯤은 빛을 봐야지. 나를 위해 수고했어도 빛을 봐야지.
팔 회 초 두산베어스의 공격, 오 번 타자 대타 김민석.